깨끗하고 맑게 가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점사를 볼 때도 깨끗하게 나오고 신령님 앞에서도 내가 당당하게 설 수가 있어요. 내가 허주가 껴서 점사를 보면은 안 나와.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수유동에 있는 태극수오꽃도령입니다.
이번에는 민감할 수도 있고 부끄러울 수도 있는 그런 질문을 좀 드려볼 거예요.
네. 네.
성관계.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무속인 분들은 성관계를 아예 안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네.
선생님의 생각은 좀 어떠세요? 일반인과 무속인이 관계를 가져도 될까요?
뭐 이런 말도 있어. 무속인들이랑 하면은 뭐 그 사람이 재수가 좋다, 그렇게 하는 말도 있고, 뭐 운이 좋아진다, 운때가 바뀐다는데 그런 다 이상한 소리고요. 무속인들은 함부로 몸을, 내 몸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우리는 신령님의 제자잖아요. 나도 남자인데 여자들이 오면은 진짜 이쁜 여자들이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나도 남자고 인간이기 때문에 당연히 끌리고 그렇지만 나는 이제 일반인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 몸을 섞을 경우에는 내 몸이 조금 더러워질 수가 있거나 부정을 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눈으로는 보이진 않지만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 집에 있는 조상들이 나한테 씌일 수가 있어요.
일반인들한테는 어떤 영향이 좀 갈 수가 있나요?
근데 일반인들은 잘 모르시죠. 일반인과 일반인들끼리 그랬을 때는 이분이 기문살이 있어.
네. 네.
좀 가물이 세.
네.
근데 다른 남자랑 그랬어. 그럼 일로 또 옮겨가. 그렇게 하듯이 내가 일반인이랑 그러면 나한테 옮겨오는 거예요. 깨끗하고 맑게 가야 돼요.
네.
그래야지 이제 점사를 볼 때도 깨끗하게 나오고 신령님 앞에서도 내가 당당하게 설 수가 있어요. 내가 허주가 껴서 점사를 보면은 안 나와. 그리고 무속인들은 쉬는 날에 쉬는 날도 없어요. 항상 기도 다녀야 되고 산에 기도 가야 되고 용궁에 기도 가야 되고, 점사 손님이 없을 때는 산에 가, 산에 가서 기도해, 용궁 가서 기도해. 일반인들이랑 똑같이 내가 살면은 왜 무당이에요? 내가 어렸을 때부터 선택을 받아서 이렇게 온 길이지만 그래도 일반인이랑 똑같이 살면서 똑같이 밥 먹고 살면은 안 되죠.
그쵸.
음식도 가려야 돼요. 무속인들은. 기도 갈 때.
아,
결혼을 하신 분들이라면 무속인 중에 내가 굿을 잡았어요.
네. 네.
굿을 잡았으면은 일주일 동안 관계를 가지면 안 돼. 왜냐면 굿 하시는 그 대주님들의 기주님들이 부정을 탈 수가 있어.
네.
성불이 안 날 수가 있어. 나로 인해서. 그걸 또 조심해도 이제 기도를 몫을 잡아놨어요.
네.
삼 일 기도를 몫을 잡아놨으면은 그 거기를 기도를 가야 될 때는 고기를 먹으면 안 돼.
네. 네.
왜냐면은 이제 고기에서 묻어나오는 부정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음식에 오는 또 부정, 따라오는 부정. 응.
아,
왜냐면 기도를 하려면 내 몸이 깨끗하게 기도를 해야 되고, 그래야지 온명한 신명, 신령님이 또 내려앉으셔서 나랑 합수를 받을 수 있어요.
네.
나를 도와주겠다고.
어,
응. 나를 도와주겠다고 오는데 내가 몸에 부정이 있으시면은 그분 신령님들이 나를 안 보시겠죠.
어, 그럼 항상 그 깨끗한 상태로 있어야 되고 그걸 위해서 채식이든지 그 금욕이든지 이런 걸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안 도와주시고. 응. 그렇죠. 네. 항상 일반인들이랑 다르게 살아야 돼요. 사람 많은데도 가면 안 되고. 응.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